이번 시간에는 우리 기출문제 따라잡기 문제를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중 윈도우 사용 시 메모리 부족이요. 메모리 부족 문제 해결 방법으로 가장 적절하지 않은 것, 틀린 것 찾으래요. 1번에 보니까 불필요한 프로그램을 종료한다. 우리 램이라는 공간에는 내가 실행 중인 그런 프로그램들이 저장되는 공간이죠. 그래서 불필요한 프로그램을 종료해주면 메모리에서 이제 삭제가 되기 때문에 우리 공간을 더 확보할 수 있겠죠. 그리고 불필요한 자동 시작 프로그램을 삭제한다. 우리 컴퓨터 켰을 때 메신저 같은 것들이 내가 쓰지도 않는데 막 자동으로 실행될 때가 있어요. 그런 것들을 우리가 삭제해도 메모리 공간 확보할 수 있죠. 3번에 보니까 시스템 속성창에 들어가서 가상 메모리 크기를 적절하게 설정한다. 이것도 맞는 말이죠. 4번에 보니까 휴지통에 있는 파일을 삭제한대요. 휴지통에 있는 파일을 삭제하면 메모리가 늘어나는 게 아니라 하드디스크의 공간을 이제 확보하는 거죠. 그래서 얘가 잘못된 거예요.